1분, 1분.
시프트랑, 아니, 시프트란다. 일성각이랑 그거 두 개밖에 없습니다. 스페이스바. 심지어 11시라서 존나 골목 좁아가지고 도망치기 힘.
무조건 맞닥뜨리긴 해야.
또또같이 괴롭혀야 되는데.
<laughs>
디티 때문에 괴롭힐 수. 자틴 몇 시에요? 내가 1시? 오케이.
아니면 힘싸움하는 슬라임 오실래요?
힘싸움 슬라임.
아, 슬라임이래. 메데이아.
운명을 거스른 힘은 당신들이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.
셀라조네요. 나이스. 메데이아. 메데이아는 조합발 더 타지 않아요?
메데이아 일단 디트 필수죠. 디트 오른.
그러니까 저희 디트가 한 명밖에 없어가지고 바뀌고.
아예 안 되겠네.
할 수가 없어. 6시. 천천히 부시는 게 좋은. 빨리 부시면은 그거 쉴드 시간 끝나더라고요.
도망칠 필요는 없습니다. 얌전히 비켜 당신의 죽음을 받아들이세요.
그건 또 몰라.
버스 하면서 알았어. 너무 빨리 부시니까 저게 끝나버리더라고. 11시 가요? 제가 1시 가요.
제가 뭐 7시 갈까요?
네. 그리고 그거 뭐냐.
하나 안 깨진 것 같은데?
그게 17줄은 그거. 예, 맨 끝에 워로드 맨 안에 바로 중간.
오거라, 나의 전사들아.
제가 못 쳐서 이거 쳐줘야 돼. 이거 쳐줘야 돼요. 이거 12시, 11시 거 내가 친 게 아니라 깡조가 쳐서. 이거 쿨이 안 나와.
제가 제일 안쪽이죠?
계단 나오고. 빨파, 톱발.
이것은 빛께서 부여하신 힘. 그 찬란함이 우리를 지킬 것이니.
아, 뭐야.
터졌는데?
아이고.
이거 잘못 쳤는데.
일단 안쪽은 다 깼어요? 안쪽.
다 눌러봐야겠다.
피 찼다. 다시 깨야 돼.
방금 뭐가 터졌거든요. 제 아래쪽에 지금. 데미지가 너무 안 나서. 일단 내가 때린 건 아니고. 뭘로 확인해.
맞죠. 그래도 이제 무조건 생각해야 돼, 근데. 소환수.
알아. 아, 이거 잘못 깼다. 근데 맞았네.
안 된대, 얘기해줘요. 깼네.
자리 똑같아 하는 거죠? 저 5시였.
제가 11시였죠?
제가 1시였던 거. 내가 몇 시였지?
제가 5시.
제가 11시인가?
바드님이 거기였나?
그럼 제가 11시.
질서의 비단. 모든 것을 바로 잡으리라.
확실히 워로드랑 같이 하니까 인파가 좋아. 지금 밀린 속도 그렇게 체감 별로 안 나지 않아? 창술사랑 할 때랑 별로
라우리엘의 힘이 강해지고 있어. 저 결정체에서 뭔가가 느껴져.
오, 오랜만에 이거 레이저 쏘는 거 까먹더라.
진짜 안 맞더라고.
아예 저기서 가서 비비면
그냥 구석
빛을
이것도
가가지고 저거 있잖아.
저 힘을 이용할 수는 없을까?
거울을 그냥 맞추는 거야.
네, 맞아요. 그런 식으로 하더라고요.
예, 그렇게 하면 그나마 그게 제일 쉬운 방법이더라. 아니면 시정 쓰기. 거기 앞 레이저 나올 때. 그냥 딜할게요, 이거.
네.
딜해요, 그냥.
좀 넣어줘야 돼요.
화염 던져놨어.
이렇게 그냥 이러면 솔직히 딜타임이야. 계속 까서 먹어요, 그냥. 140.
라우리엘의 빛이 강해지고 있어.
제가 쏠게요.
이 힘을 이용할 수 없을까?
개무섭네.
도망칠 수 없다.
거봐.
됐든.
망개한 빛이여.
7시라면서.
굴복하라. 눈먼 자들이여.
11시? 1시.
1시? 뭐야, 7시, 나 1시 아니었어? 나 이거 하나도 못 봤는데? 구슬?
11시, 1시.
11? 나도 하나 먹어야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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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그리고,
됐다. 나 다 했다. 아까 7시라고 하지 않았나?
그러니까 아까 7시라고 했어.
응. 어. 갑자기 안 쉬어가 있어가지고, 나 7시 거 아예 못 봐가지고. 하나도 못 봤는데 어떻게 찍어서 됐다?
안 돼!
누가가 좋아서.
뭐죠?
그리고 12시부터.
빛 앞에 순응하라.
라우리엘이 결계를 만들었어. 한 번에 모두 제압해야 돼.
나이스.
이것은 수많은 미래의 끝. 나는 이제 빛으로 온전하리라.
1시.
한시. 눈에 띄어. 와, 왜 이렇게 아파. 레이저 조심.
레이저, 레이저, 레이저.
오. 아, 나
예.
아빠.
시정 썼어. 안 부정했는데.
앞에 찍는 거. 이게 망치 그 모션이 두 개더만. 그러니까 그거 스쳐도 그게 되는 게 아니라 모션이 두 개. 그 태양장판 깔리는 거랑.
일정 시간이 확보.
돼지.
네.
레이저.
이거 체보킹 약간 위험했는데 방금. <laughs>
아, 시정 썼는데 튀겨서 나가.
너무 빨리 시정 쓴 거 아니야 방금?
아니, 너무 빨리 쓰는 거야. 딱 그 문화한 시간 쓸 때 쓰면 된다 그러고. 킬로리
어, 꺼자고.
반줄 남았는데?
방기 쓰고 마무리하겠다.
정말.
나이스.
그래서, 무조건.
무공이야.
야, 다티니 때문에 땄네.
Good! <laughs> 구박 안 하니까 안 죽잖아요.
애당초 실수 안 할까 구박을 안 하지. 실수하면도 구박 가는.
나이스, 나이스.